아직도 회사 가는 중. 아직 시간 30분째. 보고 싶다.
갑자기 쳐걸렸어요. 어제 누가 또, 어?
어제 안 봤어요, 그래서.
지금 다 된 밥에 재를 뿌린 거야.
재뿌리기 전문이네.
어제 7점 차로 이기고 있었는데.
아니, 어떻게 된 거야, 대체.
8대1에서 홈런 5방 맞았다네요.
네?
<laughs> 홈런 5방 맞았다.
5방을 맞았다고?
<laughs>
참, 아주 난타네, 난타야.
삼성이 지금 총체.
트윈스 팬? 응.
이렇게 해야 되나?
그런데.
어떻게 먹어?
알았어.
나는, 어? 이래요.
네, 쩌루미. 응? 약간 자리 만수르네. 내 자리 2인.
안 돼.
우와, 방망이 대박.
대박, 받았어요. 받았어요.
우와. 와, 이것도 줄 것 같은데?
대박.
먹어봐요.
먹어봐요, 먼저.
먼저 먹어봐요.
아, 안 돼, 안 돼.
파리 미쳤던데?
무슨 소리야 지금?
아까 파리를 했잖아요. 골라봐요. 두 개 두 개씩 고르자. 나 이거. 이거. 나 잘 어울려. <laughs> 이게 제일 재밌다. 맞죠?
재료가 스며들면서 나오는 뿜어져 나오는 육수의 맛이 조금 더.
나 꽃이라고 나비 왔네, 흰나비.